지금 전 세계에서 대승을 얘기하고 있는 절은 태황사밖에 없어요. 7세기경 인도에서 불교가 멸망하면서 대승불교도 사라지고 금강승이 나왔어요. 티벳 불교는 그 금강승 그겁니다. <laughs> 망해버린 인도 불교, 말만 불교지 그거는 힌두교예요. 팔정도가 없어요. 그거는. 선종에도 팔정도는 없습니다. 또 일본 불교는 어떻죠? 거기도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. 일본 정토진종 같은 데는 정토 삼부경만 있지 반야심경도 안 읽어요. 제가 해심일경도 강의해드렸고 법화경도 읽어보잖아요. 물론 정토 삼부경도 훌륭합니다. 다른 경전들은 그거 어디 쓸데없는 경전들입니까? 얼마나 더 훌륭합니까? 정토 삼부경에 써있지 않은 기가 막힌 주옥 같은 말씀들이 써있잖아요. 근데 그런 거는 불교가 아니라고 또 배척을 합니다. 이게 일본 불교예요.